예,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중요한 기도 제목들을 지금 이제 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도해야 될 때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성취하느냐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평상시 삶에 항상 말씀 잡고 기도하며 전도로 연결할 은혜와 힘을 회복해라. 이런 이야기는 사실 일반 분들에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교회 오는 것도 겨우 오고 예배 드리는 것도 겨우 하는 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간단치 않습니다. 그런데 당대 세금으로 완성할 저와 여러분들은 요 삶을 우리가 왜 준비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이 좀 찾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요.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전도해라가 아닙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전도해라는 방법론보다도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은혜가 있으면 이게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는 방법이 아닙니다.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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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을 말하면 오직 성령이 임하면 시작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은 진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면 내가 변화되게 있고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이 넘치게 돼 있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게 너무 강해서 문제가 될지언정 이게 이제 나도 옛날에는 좀 복음 전해봤어. 옛날에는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사그라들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 가면 갈수록 이거는 풍성해지게 돼 있고 억눌러놔도 이걸 못 견디는 거예요. 사실은 윤병석 전도사님 같은 경우도 그렇게 현장 누비다가 이제 일을 좀 하시다가 내가 진짜 행복했을 때가 언제지? 그렇지, 현장을 누비면서 예수가 그리스도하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그때가 제일 행복했다. 그리고 지금 결단하신 시간표가 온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제 후반기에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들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춘천의 그 목사님과도 현장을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야말로 막 부교역자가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아볼로를 변화시키는 것처럼 목사님과 함께 현장 들어가서 그런 역사를 보게 한다. 그러면 한 목회자가 사는 게 아니라 한 교회가 살면 한 교회 안에는 여러 가정들이 있고 그 지역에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평상시 삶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의 평상시 삶, 초대교회는 날마다 그랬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저희가 누구냐가 중요하고요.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 실수가 없었어요. 너무 문을 열어주시니까. 사실은 저희 집을 연결했던 부동산 관리했던 분하고도 오늘 식사하면서 이렇게 관계문들을 열어놓고 준비를 하게 되고요. 만남들을 딱 한 번의 만남을 딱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은 첫 번에 처음이자 마지막 만남에서 완전히 복음을 전해서 답을 주지만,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대상들은 가장 좋은 시간표를 대화 속에 여러 가지 만남 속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카톡을 가지고도 또 어떤 분들은 뭐 페이스북을 가지고도 여러 가지 링크를 가지고도 메시지 링크도 보내보고 예비된 사람 찾기 위해서 많은 요즘은 인터넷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미국은 현장 완전히 열려 있어요. 한국은 굉장히 좀 뭐랄까요, 강팍하게 역사하고 있다면 그래도 강팍하다는 것 자체는 선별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문이 많이 열린다는 것은 진짜 찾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아무나 영접한다. 그럼 진짜 영접한 자 찾기가 어려운데 강팍한 것은 분명한 사람만 찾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교회 숫자가 많지 않아도 진짜 믿는 사람은 진짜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옵니다. 그러니까 IS가 있는 저 시리아라든가 중동 지역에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 진짜 믿는 자들이 교회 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미국 교회들이나 이런 기독교 배경을 갖고 있는 나라들은 그냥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가 누군지 찾기가 사실 더 어렵다. 그래서 평상시 내 삶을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삶의 스케줄들도 패턴들도 다 바꿔야 됩니다. 모든 것들. 제가 요즘은 탄수화물을 굉장히 많이 줄이고 있는데 이제 그 마음껏 뛸 수 있는 이제 몸의 상태, 생각과 마음의 상태 모든 부분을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왜? 지금 완전히 열려 있어요. 정말로 감추인 보화밭, 땅만 그냥 파면 보화 덩어리들이 있는데 아무 캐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음 주부터 한번 보세요. 제가 들어갔었던 그 애난데일에 뭐 Spanish gang이 3만 명이 있다는데 현장에 있는 그 Spanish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제가 그래 하루 동안 저 Spanish들 몇 명을 영접을 시킬 수 있을까 해보니까 25명 정도가 아침부터 어두워질 때까지 한 25명한테 전했습니다. 계속 전하니까 25명이 영접해요. 그 정도로 복음 받을 사람들이 많은데 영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 중에 진짜로 이 말씀을 생명으로 받는 제자 찾아내고 그 사람 중심으로 말씀 운동을, 그 사람을 제자로 세울 수 있는 시스템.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운동의 바람이 계속 불어야 됩니다. 저번에 우리 안양팀들이 전국을 갔다가 동탄팀들이 돌면서 여러 만남들을 만드는데 한 번만 돌아도 굉장한 바람이 있다면 그걸 계속 도는 팀, 강원도를 도는 팀, 인천을 도는 팀, 안양 동탄을 도는 팀, 향남까지 도는 팀, 저 울산과 부산을 도는 팀, 또 서천, 서산 저쪽 광주까지 도는 팀, 이 팀들이 계속 생명운동의 바람이 이어지면요, 말씀운동이 열리기 시작해요. 한 명 영접했다 안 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생명운동의 지속적인 바람이 계속 일어나야 된다.
일어나다 보면 딱 영접만 할 사람도 있고 말씀을 몇 번 듣다가 말씀운동이 닫히는 데도 있습니다. 닫혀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진짜로 지속될 사람을 찾는 겁니다. 진짜 생명운동이 지속될 말씀운동 하나만 딱 열려도 계속 문이 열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왜 열렸다가 닫혀버릴까? 왜 영접이 되다가 안 될까? 아니요. 생명운동 바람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저희들도 미주 지역에 계속 모임 전에, 말씀운동 전에, 또 전도학교 하기 전에, 신학원 모이기 전에, 또 어떤 큰 모임 하기 전에, 또 모임 이후에, 항상 모임 전이나 모임 이후에 꼭 현장에 나가서 일주일에 단 30분이라도 불신자한테 복음 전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완전 불신자한테 생명을 전한다는 말은 가장 맹렬한 시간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이 가장 발악하는 현장을 딱 붙어보면 강단에서 왜 예수가 그리스도한 복음이 날마다 선포 안 되면 안 되는지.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렵게 어렵게 오랫동안 기도해서 교회로 인도해서 딱 복음을 듣게 하려고 딱 데리고 갔더니 막 11조 헌금, 건축헌금 막 이런 설교만 딱 하는 걸 딱 들어가 사탄이 그 설교에 시험 들어가 영원히 지금까지 교회를 못 나가고 있는 사람. 얼마나 이 사탄이 교묘하게 이렇게 만드는지. 결국은 강단에서는 계속 복음이 흘러나와야 됩니다. 제가 조지 워싱턴 대학의 그 한 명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막 데리고 오려고 하는 그런 남자 청년 같은 진짜 말씀에 부딪히고 생명 얻는 그런 말씀 운동 하나가 딱 열리면 흩어졌던 말씀 운동 하다가 연결되지 못했던 사람들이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베이스 중심으로, 그래서 어디서 모이느냐 조금 이따 말씀드립니다. 이게 루디아의 집입니다. 장소가 크다고 모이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어떤 전도사님 집에서 말씀 운동을 해보니까 막 와가지고 대학생들이 20, 30명 와가 라면 끓여 먹고 막 설거지나 가보니까 사모님이 시험 들어버리더라고요. 뭐 전도사님 집도 아닙니다. 집이 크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지역을 책임질 수 있는 제자의 집 중심으로 이제 딱 생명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 생명 얻은 진짜로 합당한 자, 평안을 받을 자, 옥토하고 시작되는 말씀운동 하나가 열리도록 지속적인 생명운동, 그런 말씀운동이 또 지속되다 보면 그 안에서 제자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제자는 제자를 찾아요. 모래밭에 쇳덩어리를 어떻게 찾느냐? 간단한 겁니다. 자석에다가 줄을 묶어갖고 쓱 끌고 가면 쇳덩어리는 그 자석에 다 붙어버리듯이 선한 목자의 음성을 선명하게 말할 수 있는 사역자, 가감하게 하지 않고 더하거나 빼지 않고 정확하게 순수한 복음을 말하는 사람. 역사가 안 일어나도 복음만 말해야 돼요. 역사를 일으키려고 다른 방법을 쓰면 안 된다니까. 옛날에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 수업 중에 볼링 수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볼링 보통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폼 배웁니까? 그냥 갖다 굴려가지고 어쨌든 세게 굴려가 스트라이크 내려고 하는 게 볼링인데, 저는 뭐 배운 적도 없었고 그냥 막 세게 굴려, 내가 굴린 대로 굴려버리면 굉장히 세게 굴려버리면 그냥 다 넘어져요. 그러니까 10개 다 스트라이크도 몇 번 나고 했거든. 근데 이 볼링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싹 굴리니까 전부 그 양쪽 오른쪽이나 왼쪽 도랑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 아, 폼은 딱 하는데 이게 내한테 몸에 지금 익숙해지지 않은 거라. 근데 이제 시험을 친대. 그래, 그 시험은 어떻게 치느냐? 점수로 낸다는 거야. 폼 아니고 점수로. 그러니까 이제 갈등이 되잖아요. 배운 폼대로 굴릴 거냐? 안 그러면 내 방식대로 굴릴 거냐? 결국 저는 제 방식대로 굴려가 점수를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폼이 별로 안 좋아요. 이걸 제대로 안 하면 딱 내가 하기 좋은 방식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딱 성경 그대로의 내용과 방법대로 진행하는 게 안 되어져도, 많은 목회자들이 복음만 말하니까 성도들이 자꾸 떠나니까 괜찮아, 죄져도 괜찮아, 끝났어, 괜찮아, 음란 타락에 빠져도 괜찮아, 이래도 괜찮아, 저래도 괜찮아, 이래가 사람들을 계속 붙들어 주다 보니까 이제는 숫자는 많이 모였는데 교회가 힘이 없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물고기는 수족관에 사는 물고기와 바닷물을 헤치고 사는 물고기와 다릅니다. 여러분들 연어가 막 물을 거슬러서 팍팍 뛰어서 막 강을 거슬러서 뛰어 올라가는 거 보셨죠? 알을 낳기 위해. 수족관의 연어가 그렇게 뜁니까? 그렇게 물살이 치지도 않아요. 그런 연어는 그런 물살이 치는 데 넣어놓으면 떠내려간다니까. 너무너무 용맹한 개를 갖다가 집에서 막 목욕시켜주고 막 털 윤기 나도록 이렇게 잘 양육해주면 건강하겠죠. 뭐 사생충도 없고 막 빛깔도 윤기가 나고. 근데 그런 개는 가가지고 아예 저 뭐 여러 가지 그 여우나 막 이런 것들하고 싸워가 이길 수가 없다니까. 결국은 제자는 현장에서 제자가 찾아져요. 현장에 가면 내 시간표가 다 드러나고, 현장 가보면 말만 했던 것 갖고는 안 된다니까. 거기는 냉철하게 내 시간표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은 거울과 같다. 나의 시간표, 나의 모습, 나의 연약함, 내가 가지고 있던 머리로 알고 있던 지식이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느냐 안 하느냐, 성령에 나타난 것 능력이 임하느냐 안 임하느냐를 냉철하게 볼 수 있는 것이 현장이다. 그래서 현장 앞에서는 거짓말을 못해요. 아, 저 수영 좀 합니다. 아, 저는 어릴 때부터 뭐 물에서 그냥 놀았습니다. 아, 저는 둠벙에서 그냥 내 마음대로 했습니다. 이런 말 저런 말 해도 너무 간단한 거예요. 깊은 바닷물에 탁 던져보면 누가 수영 잘하는지 아니 금방 표나는 것처럼 현장에서 내 시간표, 현장에서 내가 알고 있다라는 것, 내가 믿고 있는 믿음, 내가 인도받는다는 게 냉철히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현장을 회피합니다. 틀렸습니다. 현장을 회피하면 회피할수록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영적으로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어쨌든 옛날에 어떤 목사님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이 장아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이 장아찌 그래 갖다가 물에다가 하루 담가놨다가 씹어도 짠맛 난다. 일주일 담갔다가 빼놔도 씹어도 짠맛 난다. 한 달을 담가놨다 빼봐라. 짠맛 나게 돼 있다. 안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쓴뿌리들, 옛사람, 내가 누구든지 목사인 저도 뿐만 아니라 편안하게 쉬자, 안정되자, 여유 부리다 보면 모든 것들 현장 닦아가지고요. 입 하나 못 열어도 현장을 가서 봐야 돼요. 마태복음 10장, 누가복음 10장은 이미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기 전인데도 현장을 먼저 보게 만들었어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하며 방황하는 현장을 봐라. 양우리에 들어오지 못하고 늑대의 우리로 들어가 엉뚱한 데를 돌아다니는 양의 모습을 봐라. 저 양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한마디밖에 없는 거예요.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들려주는 방법밖에 없다. 아멘입니까? 그 방법이 다다. 예수가 그리스도는 원색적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사람 한 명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보세요. 이제 하나씩 답을 좀 찾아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24시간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의 평상시 삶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때, 저녁 때, 자기 전에 뭐 하고 있느냐? 결국은 루디아가 평상시에 어떤 삶을 살았냐? 야손이 어떤 삶을 살았냐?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어떤 삶을 살았냐? 사도 바울이 어떤 삶을 살았냐? 어떤 면에서 안양의 시간표가 우리의 평상시 삶에 달려있다. 춘천이 살아나고 안 살아나고의 시간표가 내 평상시 삶의 스케줄 속에 있다. 결국은 스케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케줄을 확정해 놓으면, 예를 들어 보세요. 거기는 한국은 토요일이잖아요. 6시에 복음 받을 사람을 딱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도가 준비되잖아요. 복음 받고 영접하면 줘야 될 자료도 준비하게 되잖아요. 결국은 시간이 확정되어 있을 때 그게 지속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토요일 12시라는 것도 시간을 확정했기 때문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확정하느냐 안 하느냐, 시간 나면 해볼까 내일 한번 해볼까가 아닙니다. 확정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받는 스케줄들을 확정할 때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특별히 전도하는 시간을 따로 잡는 시간들을 안 가졌어요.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냥 삶이 모든 게 전도로 그냥 바뀌어버린 거예요.
자, 1시부터 2시까지 전도합시다 해놓고는 아, 할렐루야, 몇 명 영접했죠? 아, 3명 영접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자, 오늘 1시간 했으니까 오후 2시부터는 이제 시원한 냉면 먹고 쉽시다. 그럼 2시부터는 전도 딱 까먹고 놀다가 또 전도하는 1시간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 내 삶의 모든 만남, 모든 사건, 모든 일을 전도로 연결할 수 있는 게 우리의 평상시 삶이 돼야 된다. 왜? 결국은 해답응답 결론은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또 해답응답 결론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우리잖아요. 그럼 우리의 발걸음에 이 시간표가 있다면 우리의 시간 하나하나, 우리가 정해놓은 만남 만남 하나하나, 우리가 가는 장소 하나하나가 안 중요하냐? 필연적이고 절대적이고 당연한 하나님의 계획들이 완전히 들어있다. 아멘입니까? 진짜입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동안에 많이 쉬었잖아요. 우리 동기 중에 우리 뉴저지에 있는 강병천 목사님하고도 지금 통화를 많이 했고, 미국 이제 사회 갈 때 함께 하기도 하고, 강병천 목사님도 또 한국에 들어오면 같이 좀 한국에서 사회 가기로 이야기도 했는데, 강병천 목사님이 옛날에 별명이 말이었어요. 말근육. 그러니까 허벅지가 막 근육이 이래가 막 달리면 막 꽉 먼지면서 달렸는데, 이번에 전화해 보니까 목도 그때 한번 교통사고로 다쳐가 핀을 박아놓고 얼마 전에 허리가 삐끗해가지고 병원 갔다 오고 있다더래. 당대 세계모했는데 큰일 났다. 몸이 삐걱거리네. 이래갖고 되겠나. 빨리 회복시키자. <laughs> 그러니까 알았다면서. 옛날에 강 달리기 하면 그냥 말 달리듯이 달렸는데 지금 막 예전에 강병찬 목사님이 얼마나 힘이 좋았냐. 그 뉴저지에 살다가 워싱턴인가 여기 오기로 했는데 너무 많이 내려가 버려요. 차 몰고 한 1시간 더 내려가 버려요. 잘못 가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밟고 내려가가지고 다시 올라오고 막 이랬거든. 힘이 넘쳐났는데 이제 딱 뛰어야 될 시간표인데 이거 이러면 안 되겠구나. 완전히 내 평상시 삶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끼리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실수한 목사는 쓰임받을 수 있어도 병든 목사는 쓰임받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 아예 내가 내 자신을 관리 못해가지고 완전히 이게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24시간을 주목하고 있다. 집중하고 있다. 우리의 모든 관심이 어디 있냐? 내 발걸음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내가 누구를 만나고 있냐? 내가 어디를 가고 있냐? 지금 이게 여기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을 집중하고 있다. 한 사람의 평상시 정시기도하는 삶 하나 때문에 한 나라를 살렸던 다니엘의 정시기도, 다니엘 6장 10절, 조세의 의인이 찍힌 걸 알고도 평상시에 전에 행하던 그대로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에 3번씩 하는 그 기도가 한 나라를 살렸다. 평상시 삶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보세요. 저희가 그랬습니다. 누구가 그렇게 하느냐? 아무나 정시기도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어떻게 아는 사람이, 어떻게 믿는 사람이, 어떻게 순종하는 사람이, 저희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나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싹군 목자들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요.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한 복음의 내 인생의 해답을, 성경의 전도가 내 인생의 응답, 성경의 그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게 내 인생의 끝이라고 믿는 저희가 그들이 어떻게 인도받느냐에 따라 달린 거예요. 즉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인도받냐. 두 번째 보니까 날마다 이게 중요합니다. 평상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 여유 있는 모든 시간을 매일매일 시간을 기도로 연결해라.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8절을 보니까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의 유언서입니다. 14권의 서신 중에 마지막입니다. 그것도 마지막 장 4장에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 다시 오실 그리스도 마라나타의 신앙을 말하며 그의 나라 천국을 두고 엄히 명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날씨가 좋든지 안 좋든지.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제가 뉴저지에 있을 때 청년 하나가 있었는데 얘가 너무 막 술 담배에 빠져 있는데, 근데 왜 그래 술을 많이 먹냐 그러니까 날씨가 좋아도 먹고 날씨가 흐려도 먹고 그런데요. 아니, 날씨가 흐려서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먹는다는 건 이해된다. 날이 꿀이니까 꿉꿉하니까 한잔한다. 이해되는데 날씨가 화창한데 왜 먹냐 그러니까 이렇게 화창한데 나는 여자친구도 없고 갈 데도 없어서 또 먹는데요. 핑계란 핑계는 다 대갖고 먹더라고. 그러니까 전도운동이란 건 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라 이전에 디모데에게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은혜와 감격들이 넘쳤고, 또 더 나아간다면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요. 이 감격과 감사가 사그라들었지만 뭔가 예전에 나를 뜨겁게 만들었고 견딜 수 없도록 만들었던 그 은혜가 사그러졌더라도 현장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들어가 봐라. 현장 딱 가는 순간요, 이 마음이 다시 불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성령 인도 속에서 말하고 싶을 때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가기 싫어도 억지로 해봐라. 제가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한 30명 데리고 한 달 동안 매일 한 명씩 영접하도록 새벽기도 같이 하고 운동하고 현장에 매일 영접운동하고 하루에 10장씩 전도자들을 나누도록 했더니 어떤 권사님 한 분이 3일째 딱 다더니